안녕하세요. 일본 사건 여행의 민민민 민짱입니다. 일본 문화에 관심이 있든 없든 일본 국기인 스모를 다들 한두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도요에서 알몸에 티팬티 같은 거 딸랑 하나 입고 경기하는 모습이 민망하다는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제 예전 영상 중에 갑자기 조회수가 폭등한 게 있는데요. 바로 스모판 위에 거대한 야쿠자들이에요. 현재 조회수 오만 이천을 찍고 계속 역주행 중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여세를 몰아서 잘 알려지지 않은 여성 스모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옛날 여자 스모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생겨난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여자 스모는 일본 남성들의 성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성적 놀이 눈요깃감이다. 여자 스모라는 말이 일본 역사책에 처음 등장한 것은 일본 서기인데요. 서력 사백육십구 년 유라쿠 일왕이 궁녀들의 옷을 벗기고 위에는 알몸으로 아래는 훈도시만 입혀서 스모를 하게 했다라고 적혀 있어요. 당시 여자 스모는 현대의 스포츠라고는 볼 수 없고 궁중에서 은밀하게 행해지던 이벤트 같은 거였죠. 이후로도 이와 같은 일은 계속되는데요. 천육백팔십팔 년 이하라 사이카쿠가 쓴 책을 보면 술자리에서 게이샤에게 남자처럼 훈도시만 입히고 노골적인 노출을 원하는 일본 남자들의 변태 취향에 맞게 그녀들에게 스모를 시켰다고 적혀 있어요. 이렇게 처음에 여자 스모는 일본 남자들의 술자리에서 흥을 돋구는 성적 놀이기에 불과했지만 점차 일반 일본 여성들에게까지 퍼지고 인기를 끌게 돼요. 천칠백육십사 년부터 천칠백칠십이 년에는 여자 스모가 대유행하게 되면서 좀 더 자극적인 경기가 벌어지게 돼요. 당시 시각장애인 일반 남성과 여자 스모 선수 간의 시합이 바로 그거죠. 일본 정부는 훌러덩 벗고 훈도시만 입고 씨름하는 모습이 아무래도 일본 국가의 품격을 손상시킨다면서 여자 스모를 금지시키게 돼요. 하지만 여자 스모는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고 나가사키현에서는 여자 선수들에게 옷을 입히고 스모를 할 수 있게 해주기도 했어요. 이후 에도 시대에 들어오면서 현대 남자 스모, 오스모의 기반이 갖춰지게 돼요. 이때 남자 스모가 정기적인 시합을 하고 흥행까지 하게 되면서 덩달아 여자 스모까지 다시 되살아나게 되는데요. 당시 여자 스모 선수들의 이름을 보면 대부분 성적인 의미가 많이 포함된 음탕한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예를 들면 타마노코시라든가 치치가 하루, 가이카사토 등등. 이때까지만 해도 여자 스모 선수들은 여전히 위에는 아무것도 안 걸치고 아래는 훈도시만 입었어요. 하지만 여자 스모는 메이지 이후에는 오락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는 서커스처럼 바뀌는데요. 의상도 예전과 달리 아주 건전하게 위에는 티셔츠, 아래는 반바지를 입게 돼요. 사진에서 보듯이 여자 스모 선수가 앞니빨로 사랑가마니를 물고 배에 올린 채 힘자랑을 하거나 여러 명의 여자 스모 선수들이 팀워크로 서커스를 하기도 해요. 왼쪽과 오른쪽을 똑같이 하는 도사도 하고요. 여자 스모는 일본 야마가타현에서 생겨나서 발전해가는데요. 관련 단체로는 타카다마 이치자, 이시야마 이치자 이 두 곳이 제일 유명해요. 이시야마 이치자 소속 여성 스모 선수들 사진 보이시죠? 다음으로 타카다마 이치자 소속 여성 스모 선수들이에요. 천구백삼십사 년 여자 스모의 발상지인 야마가타현에서 한 시대를 풍미한 스타가 나오게 되는데요. 엔도 시게바노. 그녀는 스모 선수가 되기 위해서 열일곱 살 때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집을 나와서 훈련을 하게 돼요. 스모계에 입문한 지 불과 삼 년 만에 엔도는 오제키, 그러니까 넘버 투로 요코즈나 바로 아래 레벨 자리까지 올라요. 실력은 물론 귀여운 외모까지 어필하면서 그녀는 브로마이드 판매도 일 위를 찍게 되죠. 엔도는 전국을 돌며 여자 스모의 돌풍을 일으키게 돼요. 천구백오십칠 년 엔도는 와카미 노리제키가 주최하는 스모 경기에 초대되어 무대 인사를 하게 돼요. 원래 도요는 신성한 구역으로 여겨져서 일본 남자 스모, 오스모에서는 여자가 도효에 오르는 것이 금지되어 있어요. 하지만 엔도가 도효에 오르자 남성 관객들은 일제히 환호를 했다고 해요. 두 번째, 여자 스모는 향토 예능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예능이다 보니까 여성들이 도효에 올라서 스모 댄스를 추면서 분위기를 업시켰죠. 세 번째, 여자 스모는 기우제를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금녀 구역인 도효에 여성들을 올려 신의 노여움을 사서 비를 내리게 한다는 목적으로 시작한 거라는 거죠. 천구백구십육 년 여자 스모는 일본의 정식 스포츠 종목으로 채택되었어요. 여자 스모 선수들은 대개 훈련 파트너로 남자 스모 선수들과 하는데요. 사실 여자 스모는 일본 국내보다 해외에서 더 인기가 많아요. 천구백구십구 년 독일에서 여자 스모 세계대회가 처음으로 개최되었을 정도니까요. 러시아, 영국, 독일 등 해외에서 온 여자 선수들이 일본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죠. 일본 스모 연맹은 여자 스모가 올림픽 공식 종목으로 채택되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고 해요.
오늘도 여자 스모 선수들은 최고의 자리 요코즈나에 오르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며 훈련에 매진하고 있는데요. 카리스마 쩌는 선수들도 있고 걸그룹 멤버 같은 외모를 가진 선수들도 있어요. 한국의 전통 무예인 씨름은 점점 사람들의 무관심 속으로 사라지는 것 같은데 일본의 스모는 국기로서 여전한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부럽다는 생각도 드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그럼 이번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ご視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